지금 이렇게 2차 생장 가진 이거 나중에 과일이 다 안 좋아. 이거 수확할 때 되면 아예 훑어버리는 게 낫다고. 그리고 납작하고 동그란 거보다 길쭉한 게 과일이 좋아요.
우리나라 농업기술 최고명인 중에 한 분이신 김종호 선생님을 찾아뵀는데요. 선생님 요즘 지금 막 하는 그 철이 적과 시기라고 들었는데 그 적과 <laughs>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?
예. 예. 저는 감곡에서 농사짓고 있는 김종호입니다. 지금 과일이 요렇게 있을 경우 요런 가지는 이제 두 과 정도를 달걸랑요. 근데 끄트머리께 항상 꽃이 빨리 펴서 아래도 좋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수확할 때 가면 실질적으로 이 중간에 있는 과일이 더 좋아요. 그래서 항상 이제 눈으로 봐가면서 이렇게 거리 적과를 해요. 그러면 이제 거리 적과가 보통 한 20cm 한 과 정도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달아두는 정식으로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상한가보다는 하얀가를 둬야 되고, 이렇게 이제 단가지 요런 거는 이제 한 개씩 두고, 한 개씩 두면은 딱 저기가 되죠. 요런 경우도 이제 한 개. 지금 이런 가지는 잘하면 이제 세 개씩 둬도 사실은 과가 좀 괜찮아요. 이게 이제 품종에 따라서 틀리지만은 품종이 이제 대과가 나오는 품종은 사실은 세 개까지 둬도 무난히 큰 과일을 생산해낼 수 있어요.
지금 적과하시는 나무는 무슨 품종이에요?
아, 요거는 저 양홍장이라는 품종이에요.
양홍장이요?
예. 그러니까 과일이 좋은 거니까 요거는 약간 좀 많이 다는 편이에요, 요 과일은.
이게 조생종인가요?
아니요, 만생종이에요.
조생종이에요?
예. 지금 요런 가지가 이제 상당히 길잖아요. 그러면 요 부분은 2차 생장의 부분이에요. 이 끄트머리에다 과일을 달면 별로 좋은 품질이 안 나와요. 그러니까 따고, 요런 가지고 이제 이렇게 거리적과. 그래갖고 이제 한 3개 정도 두면은 상당히 좋은 과일이 나오죠. 그리고 항상 이 끄트머리께 꽃이 빨리 펴요. 어느 가지나. 그래서 요런 거는 좀 신경을 많이 써갖고 적과를 해야 돼요. 걔들은 이파리 없는 가지보다 이파리 붙은 쪽 과일이 나중에 시래고 좋은 거예요. 광합성량을 많이 해서 잎이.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이 끝을 보세요. 요 끄트머리께 과일이 더 좋다고.
그러네요.
예. 그러니까 끄트머리께 나중에 수확할 때 안 좋으니까 따버리고, 사실 요렇게 갖고 이제 훑어버리고, 요걸 두 개를 놔뒀다 나중에 봉지 쌀 때 하나 더 좋은 걸 놔도 따버리는 거예요. 지금은 이제 전지할 때 예비지 놔두듯이 그렇게 이제 적과도 예비 그 저기를 하는 거죠.
네. 그럼 보통 선생님께서는 뭐 나무 수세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그 주지 하나당 보통 몇 개나 달아놓으세요?
그렇죠. 주지 한 개당 보통 뭐 한 개, 두 개, 세 개.
음.
큰 주지 같은 경우는 사실 네 개까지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보편적으로 이제 두 개가 기점으로 보면 되죠. 지금 요런 거 같은 경우 요거 잘 보세요. 요 끝에 보니까 과일이 더 좋잖아. 그럼 여기 이제 과일이 달렸을 때 이게 상향과가 되잖아. 그러니까 이제 하향과를 두어야 되지. 이렇게 이제 과일이 나중에 최종적으로 컸을 때 부딪히지 않는 과일, 그런 걸 두고 하는 거죠.
제가 지금 보니까 가지 유인해 놓은 게 주지가 한 대여섯 개씩은 다 되는 것 같네요, 나무가.
그렇죠. 예. 지금 이런 거 같은 게 이거 완전 도장지잖아, 나중에.
네.
예, 이런 거.
그렇죠.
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살짝 비틀어 둘 때가 있는데 비틀다가 부러졌네. 그 햇빛 가리개로 놔두는 이런 거 같은 경우 이거 다. 이걸 지금 놔두면 이거 다 나중에 써먹는 가지가 아니라 못 써먹는 가지가 되는 거라고. 햇빛 가리개로 이렇게 좀 놔두는 수도 있는 거고.
햇빛 가리개는 무슨 용도예요?
아, 일사병 방지.
아,
가지 일사병 방지.
일사병도 걸려요?
그러면. 그리고 이 키 높이상에서는 사실은 과일을 조금 더 달게 있어요. 더 달아도 그건 과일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키 아래쪽 보면 무조건 거의 그 장가지도 한 개, 키 아래는.
그럼 높은 데는 좀 더 많이 다시는
예, 과일이 좋은 품질이 많이 나오니까 높은 쪽은. 그리고 사실 요렇게 이제 그 이 가지 마른 끝이요. 이런 거 사실은 잿빛무늬병이나 회송병 같은 게 들어온 거니까 잘라내는 게 원칙이에요. 그래야 그 병충해 그 저희가 안 저기 돼요.
이게 복숭아도 낙과가 많잖아요.
예.
그럼 선생님은 주로 어떤 걸로 좀 예방을 하세요?
비배 관리 너무 질소질이 강하거나 그러면 비가 왔을 땐 낙과율이 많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잘해줘야지. 최대한 적게 투입할 수 있는 그 농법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선생님 가장 많이 재배하시는 품종이 뭐예요?
지금 그 황도 종류가 가장 많죠.
그럼 뭐 딱 주력하는 품종은 없으세요?
뭐 전체적으로 원래 밭이 넓으니까 골고루 다 있어요.
네. 몇 평이나 재배하시는 거예요?
지금 한 8,000평 농사 짓고 있어요. 요런 거 같은 경우 요게 과일이 이게 지금은 상당히 좋잖아요. 그죠?
네.
여기 밑에 것도 뭐 저기지만. 근데 이게 끝 나중에 수확할 때 되면 이게 안 좋다고.
음,
그리고 이제 뭐 지금 같은 경우 이제 해야 될 게 요렇게 도장지 올라온 거.
네.
요런 걸 지금 이렇게 이제 접수를 잘라주면은 나중에 결과지 형성이 잘 되죠. 여기서. 가지 형성이.
그럼 지금 작업하시는 게 내년까지도 영향이 있는 거예요?
그렇죠. 예. 내년 가지를 보고 저기 하는 거지. 이런 거 같은 경우 지금 저희가 엄청 무성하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니까 하양지는 날리고 여기서 이제 이 가지를 키울 것 같으면 이렇게 이제 커나가게 놔두고 이 가지에서 이렇게 적심을 해놨을 때 여기에 이제 결가지가 형성이 많이 되는 거야. 지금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렇게 잘라줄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감당이 안 돼서 사실은 그런 거예요, 이게. 사실은 이 적심을 해주면 좋은 거지. 이건 놔뒀다 나중에 이제 하나 따내고 그리고 저기 하는 거.
이것도 지금 암수 구분이 되는 건가요?
아니요, 암수 구분은 없어요.
아,
암수 구분은 없어요. 뭐 사과나 배처럼 암수 있는 저기 과일이 아니에요.
네. 올해는 좀 작황이 어떨 것 같으세요?
올해 풍년 조짐이 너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
그래도 작년이 그 재작년보다는 값이 더 좋았죠.
그렇죠. 흉년이라 그렇죠. 생산량이 이제 적다 보니까. 근데 농산 흉년 들으면 오히려 가격이 상승되는 부분이 많죠. 지금 이렇게 2차 생장 가진 이거 나중에 과일이 다 안 좋아, 이거.
아,
수확할 때 되면 아예 훑어버리는 게 낫다고. 그리고 정 없을 때는 상향가를 두면요, 나중에 수확할 때 되면 이게 가지가 이렇게 돌아간다고.
어,
그러면 충분한 그 굵은 과일이 나오죠.
선생님 수정은 어떻게 하셨어요?
저 같은 경우는 벌을 좀 갖다 놓고 해마다 벌을 갖다 놨는데 올해도 벌은 항상 그냥 갖다 놔요.
네. 따로 이렇게 그 꽃가루 이렇게 뿌리시고 안 하세요?
예, 꽃가루도 뿌렸어요.
네.
이제 뭐 결실이 잘 되는 품종은 안 뿌렸고 결실이 안 되는 품종은 뿌렸어요. 수정 안 될까봐 불안해서. 그래도 올해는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결실은 잘 된 것 같아요. 너무 잘 된 것 같아요, 결실이. 아주 따내기가 힘들 정도로 잘 됐어.
아니, 요즘 벌이 없다고 난리잖아요.
그래서 그 벌 임대를 해다가 놨는데, 임대를 해다가 놓고 이제 그 갖다 주걸랑요. 벌 임대료가 작년보다 올랐어.
왜 이거 다 달아놓은 거 다 수확하실 건 아니잖아요.
그렇죠. 이제 또 따내죠.
보통 복숭아 봉지 싸는 거에서 거의 뭐 3분의 1 이상 날아가지 않아요?
그 정도는 안 나갈 거예요.
아,
거의 뭐 작년도 같은 경우는 농사 잘 지신 분 뭐 20장이 안 되게 한 짝, 봉지 20개 씌워갖고 한 짝씩 땄다라니까
봉지는 언제쯤 따세요?
6월 한 10일 넘어서. 그리고 봉지는 작업은 나는 그 황도 종류는 6월 25일 자연 생리 낙화가 지난 후에요. 그때까지 그 황도 종류, 특히 엘바도나 장원황도나 양홍장 같은 경우는 그때 생리 낙화를 시작해요. 그래서 항상 떨어지고 난 후에 시작해요. 요런 거 딸 때 이렇게 붙은 과일 딸 때 조심해야 돼요. 잘못하면 그 안에 있는 것까지 꼭지를 건드려 놓으면 그게,
결국엔 떨어지죠.
예, 이 적과를 하고 나서 그래서 항상 칼슘제를 줘야 되는 게 약간 이 건드려 놨을 때 그 다시 달라붙으라고 칼슘제를 주는 거예요.
네.
아무래도 꼭지를 건드리다 보면 옆에 것까지 건드리는 수가 있걸로. 예. 요런 거 같은 경우 한번 잘 보면은 요 끝이 시들어가는 게 있어요.
어,
요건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결실이 안 된 품종인데 그런 걸 잘 보셔야 돼. 일찍 일찍 적과를 할 때는. 그리고 납작하고 동그란 거보다 길쭉한 게 과일이 좋아요.
어,
길쭉한 게 나중에 수확할 때 과일이 상당히 좋은 과일이 나오는 게.